네, 안녕하세요. 그 오늘은 그 전자와 정공의 농도에 관한 강의를 그 제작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전자정공의 농도를 구하는 방법, 그리고 그것의 뭐 의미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전자정공의 농도와 이제 페르미 준위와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 하나고요. 두 번째로 이제 진성 반도체라는 것에 대해 예, 이, 이 녀석의 개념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의 내용을 잠깐 복습해보면 전자와 정공의 농도를 유도하는 그 구하는 식을 저희가 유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사실 이 식 자체를 우리가 외우, 외우고 뭐 이것을 잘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이것이 주는 의미를 저희가 음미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자와 정공의 농도, 그러니까 전자의 농도는 Fermi level이 conduction band에 가까울수록 높다. 정공의 농도는 Fermi level이 valence band에 가까울수록 높다. 네, 요 두 가지가 있고, 지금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하나가 이씨 이에프, 그러니까 Fermi level과 이제 conduction band 혹은 valence band의 그 차이가 작아지면 이 전자 또는 정공의 농도는 지수함수적으로 증가한다는 게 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수함수적으로 증가한다는 드는 의미는 조금만 달라져도 굉장히 많이 바뀐다는 거예요. 아, 아시겠죠? 예, 이 Fermi level이 조금만 움직여도 전자나 정공의 농도는 아주 많이 바뀝니다. 그럼 이제 새로운 내용으로 저희가 들어가도록 할 텐데요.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그 전에 이제 지난 시간에 그 식 관련된 걸로 예제를 하나 보겠습니다. T는 삼백 켈빈, 그러니까 상온에서 전자 농도가 세제곱센티미터당 십의 십칠 승계일 때 페르미 준위의 위치는 어느 정도 될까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십의 십칠 승계 정도면 대충 그 MOSFET에 body 도핑하는 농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Source drain은 이거보다 높게 도핑을 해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아까 예, 전자의 농도를 구했으니까 이 전자의 농도가 들어간 식을 저희가 꺼내 와야 되죠. 지금 예, 요거 상수, 그쵸? 케이티 상수죠. K 상수고 T 주어졌으니까 상수. 어, 그러면 대충 요거, 요거 상수고 지금 아, 이씨 이에프랑 N의 그 농도의 관계를 이제 우리가 구하게 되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변의 로그를 취해서 계산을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씨 이에프가 뭐 계산해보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네. 그래서 영 점 일사칠 electron volt. 어, 거의 한 band gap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만 떨어져 있죠. 그렇죠? 그래서 conduction band로부터 영 점 일사칠 electron volt 떨어진 곳에 Fermi level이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그림으로 그려보면 대충 이렇게 되죠. 여러분이 Fermi level 위치를 구하실 때는 그게 뭐 절대적인 에너지가 있는 게 아니에요. Conduction band로부터 얼마, valence band로부터 얼마 떨어진 곳에 Fermi level이 위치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 만약에 이게 지금 전자 농도가 아니라 정공 농도, 네, 정공 농도로 나왔으면 아마 이게 N이 아니라 P가 들어간 식을 구하셔서 valence band로부터 얼마 떨어진 곳이라고 말씀을 하셔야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넘어갈게요. 그럼 이제 전자 정공이 어, 어디에서 왔을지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지난 시간부터 지금까지는 계속 도핑만 얘기했어요. 도핑을 좀 더 얘기하고 이 도핑, 도핑을 하면 과연 그 전자는 바로 생성되는지, 그 다음에 어, 이 도핑을 하지 않았을 때는 전자정공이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질문, 불순물 도핑 주입을 하면 바로 전자정공이 생성될까라는 의미입니다. 어, 정답은 no예요. 전자정공을, 그러니까 우리가 전자와 정공을 생성한다는 거는 conduction band나 valence band로 얘네들을 옮겨야 돼요. 그럼 도핑을 하면 이 conduction band 위에 당장은 들어가 있지 않은데 한 상온 정도의 열만 있으면 얘네들이 conduction band로 넘어갑니다. 아, 혹시 공정을 미리 좀 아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이거는 지금 그 implantation, 그 이온주입 공정 후에 dopant activation과는 다른 얘기입니다. 얘는 지금 dopant activation이랑은 다른 얘기고요. 그 dopant activation을 하더라도 이제 이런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현상이 발생합니다. 어, 일단 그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그 dopant도 역시 불순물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실리콘의 band diagram이라는 거는 순수한 실리콘이 있을 때 형성되는 거예요. 만약에 거기서 불순물이 들어오면 걔는 그 band diagram에서 그 밴드의 일원이 아닌 약간 그 band structure가 깨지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뭐 N-type dopant를 하나 주입하면요. 그 전자는 여기 있어요. 그리고 펜. 여기 있어요, 여기. 그러니까 지금 valence band에 없죠. 이게 지금 donor level이라 그러는데 이 전자의 그 에너지와 그 에너지를 그 donor level의 에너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디만큼의 추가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얘를 conduction band에 올려줘야 돼요. 예, 아시겠죠? 그래서 conduction band에 있는 전자가 지금 그 전도에 기여를 하니까 지금 이 녀석은 지금 상태로는 전도에 기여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에너지의 원천은 바로 열, 그러니까 막 가열하는 게 아니라 우리 상온에서 operate하는 열이고, 만약에 저기 깊은 우주로 가져가면 얘는 지금 이 donor level이 만큼 그 전자를 에너지를 줄 그런 에너지 소스가 없으니까 얘는 dopant의 기능을 못 하겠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열이라는 게 아주 큰 열이 아니라 room temperature 정도의 열 정도면 충분히 얘네들이 dopant로서의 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거 하나가 사실 반도체인데 가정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제 N-type dopant 농도가 엔티, 뭐 P-type dopant 농도가 엔에이, 이제 acceptor라고 그러죠. 일때 전자의 농도가 엔디라는 가정을 항상 해요. 완전 이온화 가정이라고 그래서 이 추가 에너지를 항상 받는다는 가정인데 이 가정은 이제 실제로 타당해요. 왜냐하면은 이 이디는 이제 dopant의 종류에 따라 다른데 보통 이제 N-type dopant는 여기 이제 dopant level이 형성되고 그 P-type dopant는 이제 이렇게 형성되죠. 그래서 요 거리가 이제 중요하게 되는데 P타입은 그 이 값이 지금 영 점 영오 electron volt보다 보통 작아요. 이게 이 값이 큰 거는 이제 dopant로 사용을 못 해요. 이제 이 값이 작은 건 dopant를 사용할 수 있죠. 그래서 뭐 phosphorus, arsenic 이런 거는 사용하는데 다른 원소들 뭐 사용 못 하잖아요. 그래서 얘들이 이제 작기 때문에 이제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dopant를 넣었을 때 얘네들이 어떻게 지금 전자와 정공을 제공하는지에 대해서 메커니즘을 그런 좀 설명드렸고요. 그럼 이제 dopant가 없을 때의 전자와 정공 쌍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도핑을 전혀 하지 않은 반도체에도 전자 정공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밴드를 보면 지금 어 그냥 실리콘에다가 열을 가하잖아요. 그럼 아니면 빛을 가하거나, 네. 이 열은 다시 말하지만 그런 막 높은 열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Conduction band에 있던 전자 하나가, 아, 죄송합니다. Valence band에 있던 전자 하나가 conduction band로 올라가게 돼요. 열을 받아서. 이게 지금 전자정공 쌍을 생성됐다. 그래서 electron hole pair generation이라 그럽니다. 뭐냐, 왜 pair냐 하면은 여기 전자가 하나 생겼죠. 지금 여기 전자의 빈자리가 하나 생겼어요. 왜냐면 conduction band로 올라갔으니까. 이 녀석이 hole이에요. 그래서 전자와 정공의 쌍이 생깁니다. 만약에 전, 전자정공 쌍이 생성이 안 되고 전자만 생성되면 좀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charge neutrality가 지금 유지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자정공 쌍이 생성됐다는 거는 지금 charge가 그 neutral하게 그 전체 전하는 neutral로 유지가 되면서 지금 열 또는 빛에 의해서 이제 그 캐리어들이 생성됩니다. 그러면 이제 온도에 따라서 어떤 온도에서는 이 열에 의해서 생성된 이에이치피가 상당히 많아서 그 도, 어쩌면 도핑 농도보다 더 많은 전자정공쌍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쵸? 또 어떤 온도에서는 아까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온도가 너무 낮아가지고 이 완전 이온화 과정이 틀렸을 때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온도에 따라서 캐리어의 농도를 살펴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원 over T인데 지금 이쪽에 가는 게 저온이에요. 저온. 저온. 저. 불편하다. 저온. 그러니까 저온으로 가면 이렇게 되고 뭐 고온으로 가면 뭐 이렇게 갑자기 캐리어 농도가 올라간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짐작하시겠지만 자, 이쪽에서는 일단 extrinsic 영역이라 그래요. 이 flat한 부분. 여기서는 이 완전 이온화 과정이 성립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사용하는 반도체는 다 이 extrinsic 영역에서 동작을 합니다. 네. 진짜 우주로 나가지 않는 이상 이 영역에서 동작을 해요. 그 다음에 이 영역, 이제 ionization 영역이라 그래서 온도가 낮아서 완전 이온화 과정이 안 먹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예. 아주 저온에서는 dopant가, 그러니까 실제 캐리어의 농도가 dopant의 농도보다 더 작을 수도 있죠. 그렇죠? 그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I, intrinsic 영역이라 그래서 thermally generated 이에이치피가 dopant 수보다 더 많아지는 거예요. 이 EHP generation 된 양이 엄청 많아서 어, 이게 이제 도핑 농도, 그러니까 dopant 농도를 좀 무의미하게 만드는 그런 영역이 있어요. 근데 이 ionization 영역이랑 intrinsic 영역 둘 다 굉장히 극단적인 거고 우리가 대부분 그 반도체를 작동시키는 영역은 이 가운데 extrinsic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대부분의 뭐 문제 풀 때야 당연하고 여러분 연구를 하실 때도 이 과정을 타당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intrinsic 반도체에 대해서 사실 이, 이 ionization 영역은 저는 반도체 공학하면서 잘 안 다루는 것 같아요. 이건 또 막 다른 영역이 있겠죠. 뭐 그런 극저온 컴퓨팅 뭐 이런 사람들은, 이런 거 연구하는 사람들은 이걸 다룰 텐데, 예, 이 intrinsic 영역에 대해서 한번 더 볼게요. Intrinsic 영역은 여기서는 thermally generated 이에이치피가 dopant보다 많아진다. 그러니까 어, 이 아주 고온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마치 설명이 돼 있는데 이거 반대로 말하면 dopant, 도핑 농도가 굉장히 적을 때는 intrinsic 영역에 항상 들어가는 거예요. 그쵸? Dopant 농도가 아예 영이면 이 엔디가 영이겠죠? 이게 영이면. 예, 그러면 이 반도체 항상 intrinsic 영역에 있는 거죠. 그래서 진성 캐리어 농도, 그러니까 intrinsic carrier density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여기서 아예 도핑을 하지 않은 반도체에서 캐리어는 어떤 농도로 존재할까라는 질문을 던져요. 그리고 당연히 캐리어 농도 나왔으니까 아예 도핑을 하지 않은 반도체에서는 Fermi level은 도대체 어디에서 존재할까라는 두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또 이 식을 살펴볼게요. 사실 제가 이게 막 식으로 설명하는 걸 그렇게 조, 좋아하진 않는데 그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물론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할 때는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식에서 얻어낼 수 있는 insight를 같이 설명을 해주려고 최대한 노력을 합니다. 예. 그럼 얘를 일단 곱해 볼게요. 곱하면 이렇게, 와, 죄송해요. 다 할게요, 그냥. 곱하면 예, 엔피를 곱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쵸? 자, 이거 볼게요. 엔씨엔브이 이거 상수죠. 그쵸? 케이티 T 일정하면 상수죠. K는 완전 상수죠. 그 다음에 요거 이게 뭐예요? 이거 band gap 넓이죠. 그러니까 일정하다. 그러니까 내가 사실은 어, 도핑을 얼마 하든지 상관없이 N과 P의 농도를 곱한 것이 일정하다. 그쵸? 라는, 라는 결과를 얻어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자와 정공의 농도는 동시에 증가하거나 동시에 감소할 수 없고 대충 이, 이 값을 계산해 보면 십의 이십 승 정도 나옵니다. 네, 전자 정공의 농도는 곱하면 한 상온에서는 이 정도다. 그러면 여기서 질문 하나 더 들어갈게요. 전자와 정공의 농도를 내가 동시에 증가시키고 싶어요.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 식을 보면 여기서 변화시킬 수 있는 건 뭐예요? 이거 아니죠. 그쵸? 엔씨엠이 못 바꾸죠. 제일 쉽게 바꾸는 거는 T예요. 그쵸? 온도를 증가시키면 이에이치피가 더 Electron Hole Pair Generation이 좀 많이 일어나서 전자 정공의 농도가 동시에 증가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진성 반도체에 대해서 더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진성 반도체라 그러는 거는 이제 전혀 도핑이 되지 않은 반도체를 의미해요. 그래서 진성 carrier density라는 것은 도핑이 전혀 되지 않은 반도체, 도핑이 아예 영인 순수한 실리콘에서 전자 정공의 농도를 의미합니다. 자, 아까 전자 정공의 농도가 곱한 값이 십의 이십 승, 세제곱센티미터당 십의 이십 승으로 일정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여기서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만약에 도핑을 내가 전혀 하지 않았어요. 그럼 이 실리콘은 전하가 neutral 해야 되죠. 전하가 영이어야 돼요. 그 말은 양전하를 떼어서도 안 되고 음전하를 떼어서도 안 돼요. 그렇죠? 다시 말해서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전자와 정공의 농도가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도핑이 아예 없다면 전자 정공의 농도가 서로 같고 얘네가 아까 곱해서 십의 이십 승이 돼야 되니까 요만큼씩 있어요. 예, 얘를 엔아이라고 표시합니다. Intrinsic Carrier Density. 그래서 intrinsic에 I를 써서 엔아이로 표시를 해요. 그러면 자, 여기서 Fermi level은 어디가 어, 있냐? 자, 이게 좀 지금부터 잘 들으셔야 돼요. 지금부터 좀, 좀 가정, 아주 rough한 가정을 합니다. Fermi level은 mid gap에 있어요. 이거를 mid, mid gap이라 그래요. 이 갭의 딱 중간. 그러니까 위로부터 영 점 오육 electron, 밑으로부터 영 점 오육 electron volt 떨어져 있는 곳이, 곳에 있습니다. 어, 이거 굉장히 지금 약간 웃긴 가정이에요. 왜냐하면은 그 지난 시간에 나온 그 식 두 개 있죠? 그 전자 정공의 농도를 구하는 식에서 앞에 붙는 상수가 달라요. 엔씨, 네, 엔씨, 엔브이 이래가지고 두 개의 상수가 다른데 그 상수가 다르면 당연히 이 영 점 오육을 넣었을 때 두 값이 다르거든요. 근데 왜 이게 근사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지라는 이제 질문을 좀 여기서 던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만약에 농도가 같다면 앞에 식에서 엔씨, 엔브이에 상관없이, 아, 엔씨, 엔브이가 서로 다르니까 이게 지금 가운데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게 가운데 있다고 가정하고 저기 그 carrier density 식에 넣으면 이게 지금 안 나와요. 이 값이. 그런데 이 intrinsic 상태라는 거는 워낙 전자정공이 적은 상태예요. 실제로 존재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냥 얘가 어, mid gap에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약간 여러분이 헷갈리시는 분, 부분이 생기는데 어, 제가 아까 예제에서 전자정공의 농도 구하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저는 conduction band로를 기준으로 했잖아요. 근데 책에 따라서 어떤 책은 인, 이 mid gap을 기준으로 계산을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럼 그 두 개 값이 완전 다르게 나와요. 근데 이게 뭐 하나가 틀렸다는 게 아니라 지금 어떤 가정을 넣냐에 따라서 그 계산 결과가 다르게 나옵니다. 네. 혹시 뭐 나중에 문제 풀다 보시면 그런 거를 느끼실 거예요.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이 도핑이 전혀 안 된 반도체가 과연 존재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던지겠습니다. 어, 아까 사실 좀 band gap을 그릴 때도 대충 그리고 이 intrinsic 반도체라는 거는 뭔가 실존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느낌상. 그쵸? 예. 불순물 농도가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 퍼센트라는 퍼센트라는 거는 예, 사실 만들 수 없죠. 그쵸? 어, 십의 이십삼 승 정도 되는 실리콘의 농도에서 십의 팔 승분의 일, 일억분의 일만 해도 십의 십오 승이에요. 네, 그 이하로는 우리가 컨트롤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반도체는 N타입 또는 P타입이에요. 이 intrinsic 반도체, 도핑이 전혀 없는 순수한 실리콘은 어디까지나 우리 관념 속의 이론에서만 존재합니다. 그래서 실제 웨이퍼를 팔 때도 이렇게 컨트롤 가능한 양의 dopant를 주입해요. 왜냐면 내가 웨이퍼 팔면서 아, 이거는 최대한 intrinsic을 만들어놨는데 불순물이 있을 거야. 근데 N인지 P인지는 나도 몰라. 이러면서 팔 수는 없어요. 그래서 뭐 이런 웨이퍼 싸, 파는 데서 항상 P타입인지 N타입인지 명시를 해 놓습니다. 예, intrinsic 웨이퍼는 세상에 존재할 수 없어요. 그렇죠? 예. 예, 이상으로 이제 전자정공의 농도에 대한 이제 강의를 마쳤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캐리어의 이동에 대한, 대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